닌텐도에 렌텐님 넣어봤어요. 손톱 깎아라, 손톱 이거. 어? 이거 길다. 폭순이냐고요? 우리가 여자 피폭단을 폭순이라고 부르진 않긴 하는데 보통 어떻게 부르지? 우리는 남자 여자 별로 안 가르긴 해, 성별을. 왜냐면 우리는 <laughs> 여성 비율이 많아가지고요. 나 남자 버튜버야, 얘들아. 오히려 남자들을 다르게 불러야지. 폭단이니? 하면서 <laughs> 폭돌이니? 폭돌이? 반대로 그렇게 불러야지. 성비가 반대라서 우리는. 폭추요? <laughs> 폭추, 폭순이. 폭추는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짜증나고 내가 내 팬 이름이 그렇다는 게 좀 열받고 그거는 <laughs> 내가 대신 열받네. 폭추는 좀 그래. 좀 강해 보여? 그러니까 강하긴 한데 뭔가 폭탄 같은 느낌이잖아. 이름이 너무 폭력적이야. 아니야, 좀 그런 것 같아. 피추? 아, 피추도 좀 그런데 피추는 뭔가 표절 같고 그러다 폭추하기엔 조금 극혐이고 뭔가 포켓몬 좋아하는 사람한테 죄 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피추폭, 피추폭추, 뭐 마추피추처럼 뭐 부르지 마시고요. <laughs> 폭단, 피폭단이라고 부르는 게 맞지 않나? 그치, 버섯한테 암수가 어딨어. 균류, 균다리가. <laughs> 균다리가 종족 번성을 어떻게 해. 균 옮겨가지고 하는 거지 그냥. 너희들 그냥 균류 모음이잖아. <laughs> 아, 근데 모르겠어. 나 그냥 약간 조금 피폭단도 이름을 좀 바꿀까 싶어. 왜냐면은 이제 또 만약에 내가 갑자기 확 유명해진다고 생각해봐요. 나 갑자기 이제 갑자기 막 확 떠가지고 내가 갑자기 유명해져, 사람이. 진짜 막 거의 미스터 비스트 막 그렇게 돼. 그럼 이제 갑자기 팬덤 닉네임 가지고 뭐야? 피폭단! <laughs> 뭐? 피폭? 그러니까 숨겨진 뜻은 뭐, 아, 씨발 매력으로 피폭시킨다 뭐 그딴 뜻이긴 한데, 예를 들어서 이제 갑자기 뭐 전 세계적으로 갑자기 핵전쟁 같은 거 터져봐요. 나만 얕대는 거야. 나 그럼 피폭단 이름 못 씀. 그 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